안녕하세요. 유쾌한 변화 연구소 대표이자 심리 전문가 송은천입니다. 지난 오 년간 전국의 삼만 명 이상의 학생들을 만나며 깨달은 것이 있어요. 바로 창의성이 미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라는 거죠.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창의성을 어떻게 키워줄 수 있는지 재미있게 알아볼게요. 먼저 오늘의 사연 한번 들어볼까요?
송은천 선생님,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삼 학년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요즘 에이아이가 발달하면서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아이의 창의성을 어떻게 키워줄 수 있을까요? 학원을 보내야 할까요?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정말 시의적절한 고민이에요. 창의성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키워지는 능력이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심리학자 로버트 스턴버그의 투자 이론에 따르면 창의성은 지능, 지식, 사고방식, 성격, 동기, 환경의 상호작용으로 발달한다고 해요. 그럼 이제 우리 아이의 창의성을 키우는 즐거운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호기심 자극하기, 질문 폭포 만들기. 이게 왜 이렇게 생겼을까? 만약 중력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등의 질문을 함께 나누세요. 아인슈타인도 나는 특별한 재능이 없다. 단지 열정적인 호기심이 있을 뿐이다라고 했답니다. 상상력 키우기, 엉뚱 상상놀이. 만약 네가 슈퍼히어로라면 어떤 능력을 갖고 싶어? 우리 집 천장이 없어진다면 어떻게 될까? 토렌스의 창의성 검사에서도 만약의 질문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요. 다양한 경험 제공하기, 오감 탐험대. 박물관, 미술관 방문부터 요리, 정원 가꾸기까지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세요. 가드너의 다중지능 이론에 따르면 다양한 경험이 여러 지능을 발달시키고 창의성을 높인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실수 축제 열기. 실수를 비난하지 말고 배움의 기회로 삼으세요. 와, 정말 재미있는 실수였어. 여기서 뭘 배웠니? 캐롤 드웩의 성장 마인드셋 이론에서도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창의적 문제 해결 연습, 지그재그 사고 훈련. 일상적인 문제도 다양한 방식으로 해결해 보세요. 이 신발끈 손 안 쓰고 묶을 수 있을까? 에드워드 드보노의 수평적 사고 개념을 활용한 방법이에요. 예술 활동 장려하기, 컬러풀 마인드 팔레트. 그림 그리기, 음악 만들기, 춤추기 등 다양한 예술 활동을 즐기세요. 미하이 칙센트미하이의 몰입 이론에 따르면 예술 활동은 창의성을 높이는 최고의 몰입 경험이랍니다. 자, 이제 우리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재미있는 창의성 게임을 소개해드릴게요. 엉뚱 발명품 박람회. 가족 모두가 집에 있는 물건들을 이용해 엉뚱한 발명품을 만들어요. 각자의 발명품을 소개하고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설명해보세요. 가장 창의적인 발명품에 재미있는 상을 줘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활동을 통해 아이들의 창의성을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창의성을 키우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법을 공유해주세요. 다른 가족들에게도 큰 영감이 될 거예요. 오늘 배운 방법들로 여러분의 아이가 더욱 창의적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상상의 나래를 펼치세요.